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이 장 묵상입니다. 바울의 거듭된 고린도 방문 계획 변경에 대해서 해명하는 기사의 연속으로 바울이 근심의 방문 이후 고린도 재방문을 지체한 사실과 눈물의 편지를 기록한 사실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데, 아마도 바울은 근심의 방문 후 에베소로 돌아올 때 고린도를 곧 다시 방문하겠다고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본서를 기록할 당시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 마게도냐에 머물며 고린도 방문을 늦추고 있었는데, 이는 고린도 교회의 유익을 위함이었다고 진술합니다. 알다시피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근심의 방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문제를 안고 있었으며 교회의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바울이 또다시 고린도를 방문하는 것은 지혜로운 처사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당장 고린도를 방문한다면 교회에 문제를 일으킨 자들을 엄히 징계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되면 교회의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교인들이 큰 상처를 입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의 상황이 호전될 때까지 방문을 연기하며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마게도냐로 가기에 앞서 에베소에서 소위 눈물의 편지로 불리는 편지를 디도편으로 보내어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바울은 마게도냐에서 디도를 만나 고린도 교회 소식을 듣게 되는데, 그 소식을 듣고 쓴 편지가 바로 본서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이러한 노력에도 일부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이 고린도 재방문을 지체하는 것을 그가 신실하지 못하다느니 자기들이 두려워 못 온다느니 하면서 바울을 비난했습니다. 물론 고린도 교인들의 대다수가 눈물의 편지를 받고 회개하여 바울의 진심을 이해했지만 여전히 바울을 오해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고린도 재방문을 지체하며 눈물의 편지를 쓰게 된 이유를 해명한 것입니다. 눈물의 편지가 오늘날 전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바울은 아마도 이 편지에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 교회에서 문제를 일으킨 자들을 징계하도록 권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은 그러한 바울의 권면을 듣고 잘못을 범한 자들을 징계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징계를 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근신함으로써 교회의 악화된 상황이 원만하게 수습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바울은 징계를 받은 자가 죄를 돌이키고 회개했다면 용서하고 위로하라고 권면합니다. 징계는 정죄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그를 다시 믿음 안에 세우기 위한 것이므로 죄 지은 자가 너무 큰 근심에 빠지지 않도록 용서하고 그에게 사랑을 나타내야 합니다. 부모가 잘못한 자녀에게 매를 드는 이유는 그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잘못을 뉘우치고 고쳐서 바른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가 죄를 범한 자를 치리하는 동기도 사랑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마게도냐에 갔던 일을 회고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문제 해결을 위해 이 차 방문 후에 에베소에서 디도에게 눈물의 편지를 주어 고린도로 파송하면서 그와 드로아에서 만나기로 약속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에베소를 떠나 드로아로 갔습니다. 그러나 드로아에서 디도를 만나지 못해 그로 인해 마음이 편치 못하여 드로아의 복음의 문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사역을 하지 못하고 디도가 드로아에 오기 전에 거치게 될 마게도냐로 건너가 디도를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마게도냐에서 디도를 상봉한 바울은 디도로부터 고린도 교회가 자신의 간곡한 눈물의 편지를 받고 새롭게 변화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위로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디도의 소식에는 일부 교인들 가운데는 아직도 바울의 사도권을 곡해하고 불신하여 바울의 권면을 거부하는 일이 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회개한 성도들을 격려함과 아울러 아직까지 남아있는 오해를 확실히 불식시키기 위해 자신의 사도직의 정당성과 성실한 사역 자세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일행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자기를 비롯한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의 핵심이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자신과 일행이 전파하는 복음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생명의 향기가 되고 거절하는 자에게는 사망의 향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즉 성도가 전하는 복음을 따라 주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겐 생명이, 그렇지 않는 자들에겐 사망이 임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복의 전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명과 사망의 전달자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바울처럼 우리도 고통 속에서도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